안녕하세요. 실리프팅의 살아있는 역사 성형외과 전문의 노봉일 원장입니다. 상담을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서도 실리프팅이 효과가 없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많고요. 강의를 하러 가도 의사분들 중에서도 똑같은 질문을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효과가 있는 수술입니다. 근데 왜 이런 말이 나오느냐? 실제로 인터넷 광고를 보면 되게 싼 가격의 실리프팅이 많습니다. 근데 그렇게 싼 가격에 하려면 실이 안 좋은 거거나 실 개수를 줄여야 됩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효과가 없는 거고요. 물론 기술적인 것도 차이가 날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오히려 반대로 비싼 실을 쓰는데도 효과가 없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좋은 실을 써도 실의 개수가 적다 그러면 효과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당한 가격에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실을 골라서 실을 환자의 얼굴에 맞게 실 개수를 한다 그러면 굉장히 효과가 좋은 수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실리프팅이 효과가 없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대부분 다 피부가 두껍고 얼굴살이 많은 분인데 효과가 떨어질 수는 있어요. 근데 효과가 없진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실제로 얼굴살이 많은 분들은 전 지방 흡입도 하고요. 요즘 많이 쓰는 몰딩형 실들, 제가 쓰고 있는 큐티엘 같이 굉장히 강한 견인력을 갖고 있는 실을 충분히 얼굴에 넣어주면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경험이 없는 의사분들은 그런 경우는 효과가 없다고 얘기하지만 저는 요즘은 그런 분들 효과가 없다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제 경험을 보면 똑같은 실을 써도 저랑 결과가 다르게 나오는 분들이 꽤 많다고 좀 봤고요. 또 실제로 제가 강의를 했을 때 선생님들이 물어보는 건 난 너처럼 하는데 왜 그렇게 안 나와? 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게 아마 경험의 차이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실리프팅에 효과가 없다고 얘기하는 환자는 전 지금 현재로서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결론적으로 정리해보면 효과가 없는 경우는 실에 부족한 개수를 넣든지 좋은 실을 안 넣든지 경험적인 것도 있겠죠. 물론 뭐 피부 두꺼운 거에 대한 걱정을 하지만 좋은 실을 넣고, 그러니까 좋은 실이라는 건 의사가 경험했을 때 자기 경험상 제일 좋은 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일 비싼 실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환자 케이스에 맞춰서 적당한 실의 개수를 넣고 경험 많은 의사한테 시술을 받으신다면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과 이 영상도 추천드립니다.